이천십오 년 겨울 남부 산업도시 해운 한 카페 게시글이 농인, 즉 청각장애인 커뮤니티를 흔들어 놓았습니다. 희망그룹은 장애인과 함께 성장하는 가족입니다. 대표 박세혁 마흔두 살은 수어로 연설했습니다. 이건 자선이 아닙니다. 우리의 혁명입니다. 그는 장애인 자립 프로젝트라며 공장 설립과 일자리 창출, 그리고 투자형 수익을 내세웠습니다. 육 개월 안에 원금 두 배. 그 말에 모두가 환호했습니다. 그들은 믿고 싶었습니다. 세상이 우리도 바꿀 수 있다는 걸 말이죠. 그들은 침묵 속에서 꿈을 샀습니다. 하지만 그 꿈은 끝내 돌아오지 않았습니다. 본 영상은 실제 다수 사례를 종합 각색했으며 특정 개인 기업을 지목하지 않습니다. 본격적으로 시작하기에 앞서 무료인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현재 시청하고 계신 장소를 댓글로 알려주세요. 매우 궁금합니다. 이천십오 년 박세혁은 청각장애인들 사이에서 구세주처럼 여겨졌습니다. 그는 수어를 유창하게 구사했고 자신도 청각장애를 가진 가족이 있다고 말했습니다. 첫 설명회는 해운의 작은 커뮤니티 센터에서 열렸습니다. 백여 명의 농인들이 모였고 그들의 눈빛은 기대로 가득했습니다. 박세혁은 무대에 올라 천천히 또박또박 수어로 말했습니다. 여러분은 지금까지 차별받았습니다. 일자리는 없고 기회는 항상 다른 사람들 몫이었죠. 하지만 이제 달라질 겁니다. 우리가 함께 공장을 세우고 함께 일하고 함께 수익을 나눕니다. 이건 단순한 투자가 아닙니다. 우리의 자립입니다. 관객석에서 박수가 터져 나왔습니다. 손뼉 소리가 아니라 손을 흔드는 방식으로요. 청각장애인들의 박수 방식이었습니다. 그들은 오랜만에 자신들을 진심으로 이해해주는 누군가를 만났다고 생각했습니다. 박세혁은 구체적인 사업 계획서를 보여줬습니다. 친환경 포장재 제조 공장, 장애인 고용 의무 기업과의 계약, 정부 지원금 확보 계획. 모든 게 완벽해 보였습니다. 투자 방식도 간단했습니다. 최소 오백만 원부터 시작해서 원하는 만큼 투자할 수 있고 육 개월마다 이자가 지급되며 일 년 후엔 원금의 두 배를 돌려받을 수 있다는 것이었습니다.
더 놀라운 건 투자자들이 직접 공장에서 일할 수도 있다는 점이었습니다. 안정적인 수익과 일자리, 두 마리 토끼를 다 잡을 수 있다는 말에 사람들은 흥분했습니다. 그날 저녁 이십여 명이 현장에서 계약서에 서명했습니다. 그들 중 상당수는 평생 모은 돈을 털어넣었습니다. 장애인 연금, 퇴직금, 심지어 집을 담보로 대출받은 사람도 있었습니다. 박세혁은 한 명 한 명과 악수를 나눴고 수어로 약속했습니다. 여러분의 인생이 바뀔 겁니다. 저를 믿어주세요. 그렇게 희망그룹이 시작됐습니다. 전국 각지의 농인들이 모여든 희망센터. 벽에는 반짝이는 로고와 수어 포스터, 대표님은 우리 손을 잡아준 첫사람이라는 문구가 걸려 있었습니다. 센터는 점점 커졌습니다. 서울, 부산, 대구에도 지점이 생겼고 회원 수는 삼백 명을 넘어섰습니다. 조직을 관리하는 부대표 이수민, 서른일곱 살은 회원들과의 소통을 담당했습니다. 그녀는 박세혁만큼 수어를 잘했고 회원들에게는 따뜻한 언니 같은 존재였습니다. 박세혁은 회원들에게 특별한 제안을 했습니다. 함께 생활하면서 사업을 배우고 리더로 성장하는 합숙 프로그램이었습니다. 참가자들은 기숙사 같은 곳에서 함께 먹고 자며 교육을 받았습니다. 매일 새벽 여섯 시에 일어나 조회를 하고 오전엔 사업교육, 오후엔 신규 회원 모집 전략을 배웠습니다. 저녁에는 성공 사례 발표와 동기부여 시간이 이어졌습니다. 이수민은 개별 상담을 통해 회원들의 고민을 들어주고 박세혁에 대한 신뢰를 더욱 강화시켰습니다. 박세혁은 매일 밤 회원들 앞에서 연설했습니다. 가족은 가족을 믿습니다. 외부의 말은 거짓입니다. 우리만 알고 있는 진실이 있습니다. 회원들은 가족 등급표를 받았습니다. 신입, 리더, 파트너, 임원. 새로운 투자자를 데려오면 승급하고 더 많은 수익을 배분받을 수 있었습니다. 반대로 탈퇴하거나 부정적인 말을 하면 배신자로 낙인 찍혔습니다. 사람들은 열심히 움직였습니다. 친구를 데려오고 가족을 설득하고 에스엔에스에 후기를 올렸습니다. 저는 희망그룹 덕분에 인생이 바뀌었습니다. 청각장애인도 성공할 수 있다는 걸 증명하고 싶습니다. 그런 글들이 커뮤니티를 가득 채웠습니다. 승급한 사람들은 무대에 올라 수어로 소감을 말했고 박세혁은 그들을 포옹했습니다. 센터 분위기는 마치 종교 집회 같았습니다.
모두가 하나의 목표를 향해 달려가는 듯 보였습니다. 하지만 이면엔 다른 진실이 숨어 있었습니다. 투자금은 공장 건설이 아니라 신규 회원의 수익 지급에 쓰이고 있었습니다. 전형적인 폰지 사기 구조였습니다. 그리고 등급표는 다단계 피라미드 구조도에 불과했습니다. 박세혁은 상위 리더들에게만 진실을 살짝 알려줬습니다. 공장은 천천히 진행되고 있으니 지금은 회원 확대가 우선이다. 그들은 알면서도 침묵했습니다. 자신들도 이미 너무 깊이 들어와 있었기 때문입니다. 이천십칠 년 불안이 시작됐습니다. 회원들 사이에서 작은 의심들이 퍼지기 시작했습니다. 공장 준공 사진이 왜 똑같아요? 이번 달 수익은 왜 미뤄졌죠? 처음엔 소수의 목소리였습니다. 하지만 점점 더 많은 사람들이 질문하기 시작했습니다. 약속된 공장은 어디에 있냐는 것이었습니다. 박세혁은 온라인 회의에서 설명했습니다. 정부 인허가가 지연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곧 해결될 겁니다. 조금만 더 기다려주세요. 그는 새로운 사업 계획을 발표했습니다. 해외 진출, 온라인 쇼핑몰, 가맹점 사업. 계속해서 새로운 비전을 제시했지만 구체적인 성과는 보이지 않았습니다. 리더들은 불안해하는 회원들을 다독였습니다. 대표님이 언론 대응 중이야. 배신자는 나중에 후회해. 우리만 끝까지 믿으면 대박 나는 거야. 하지만 의심은 쉽게 사라지지 않았습니다. 그러던 중 한 여성 회원 윤가현 서른셋이 센터를 떠났습니다. 그녀는 초기 투자자 중 한 명으로 이천만 원을 투자했고 리더급으로 활동하던 사람이었습니다. 센터 관계자는 개인 사정으로 탈퇴했다고 발표했지만 며칠 뒤 그녀의 에스엔에스에 충격적인 글이 올라왔습니다. 이건 투자 아니에요. 제발 빠져나와요. 모두 속고 있어요. 공장은 처음부터 없었어요. 저는 간신히 빠져나왔지만 제 돈은 돌려받지 못했어요. 게시물은 순식간에 퍼졌고 센터는 발칵 뒤집혔습니다. 하지만 삼십 분도 안 돼서 그 계정은 삭제됐고 윤가현은 연락이 두절됐습니다. 박세혁은 긴급 회의를 소집했습니다. 그는 단호한 표정으로 수어를 했습니다. 윤가현은 정신적 문제가 있는 사람입니다. 개인적인 빚 때문에 돈을 요구했다가 거절당하자 악의적인 거짓말을 퍼뜨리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흔들리면 안 됩니다. 우리는 가족입니다. 부대표 이수민도 나섰습니다. 저도 윤가현과 통화해봤는데 많이 힘들어하더라고요. 우리가 도와주려 했지만 거부했어요. 회원들은 혼란스러워했지만 대부분은 박세혁과 이수민의 말을 믿기로 했습니다. 아니, 믿고 싶어 했습니다. 이미 너무 많은 돈과 시간을 투자한 상태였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윤가현의 경고는 작은 씨앗이 되어 사람들 마음속에 심어졌습니다. 박세혁은 리더 회의에서 단호히 말했습니다. 이탈자는 악성 바이러스입니다. 우린 가족을 지켜야 합니다. 윤가현 같은 배신자가 더 나오면 안 됩니다. 그때부터 센터의 분위기가 달라졌습니다. 합숙 프로그램은 더 강화됐고 외부와의 연락이 제한되기 시작했습니다. 휴대폰은 리더들이 관리한다는 명목으로 저녁 시간에 수거됐고 아침에 돌려받는 시기였습니다. 인터넷 사용도 감시받았습니다. 가족에게 연락할 때도 리더가 옆에서 지켜봤고 부정적인 말을 하면 즉시 제지당했습니다. 합숙장은 사실상 감금소가 됐습니다. 나가고 싶다고 말하면 배신자 취급을 받았고 다른 회원들 앞에서 공개적으로 비난받았습니다. 당신은 가족을 버리는 겁니까? 지금까지 받은 혜택을 생각 안 하세요. 당신 때문에 다른 사람들도 흔들립니다. 그런 압박 속에서 대부분은 침묵을 선택했습니다. 박세혁은 회원들을 더욱 통제하기 위해 두려움을 심었습니다. 탈퇴한 사람들은 나중에 모두 후회했습니다. 그들은 지금 빚더미에 앉아 있어요. 우리만 끝까지 버티면 성공합니다. 그는 성공 사례를 계속 만들어냈습니다. 일부 상위 리더들에게는 실제로 큰 금액을 지급해서 다른 회원들에게 보여줬습니다. 보세요. 저는 오천만 원을 받았습니다. 여러분도 곧 받게 될 겁니다. 하지만 그 돈은 신규 회원들의 투자금이었습니다. 밤마다 누군가는 몰래 손전등을 켜 벽에 낙서를 남겼습니다. 우리 속고 있어. 도망쳐. 하지만 그 글들은 아침이 되면 지워졌고 누가 썼는지 찾기 위한 감시가 더 강해졌습니다. 센터는 점점 더 폐쇄적이고 억압적인 공간이 되어갔습니다. 그곳은 더 이상 희망을 주는 곳이 아니라 희망을 빼앗는 곳이었습니다.
이천십팔 년 여름 내부 고발자가 나타났습니다. 그는 센터 부대표 이수민이었습니다. 그녀와 박세혁의 관계는 이미 금이 가 있었습니다. 박세혁은 점점 더 통제적이고 폭력적으로 변했고 해외 도피 계획까지 세우고 있었습니다. 이수민은 자신도 결국 버려질 것이라는 두려움을 느꼈습니다. 어느 날 그녀는 지역 신문사 기자에게 연락했습니다. 기자와 만난 그녀는 떨리는 손으로 유에스비 하나를 건넸습니다. 그 안엔 충격적인 자료가 담겨 있었습니다. 박세혁이 투자금 일부를 자신의 여동생 명의 회사로 송금한 내역, 해외 계좌로 흘러간 이백억 원, 가짜 공장 준공 사진, 조작된 회계장부, 모든 것이 증거였습니다. 이수민은 기자에게 말했습니다. 저는 더 이상 침묵할 수 없었어요. 박세혁이 저까지 이용하고 버리려 한다는 걸 알았어요. 너무 많은 사람들이 인생을 걸었습니다. 이대로 끝나선 안 돼요. 기사가 나가자 세상이 발칵 뒤집혔습니다. 경찰이 수사에 착수했고 희망센터는 전격 압수수색을 당했습니다. 회원들은 충격에 빠졌습니다. 믿었던 모든 것이 거짓이었다는 사실을 받아들일 수 없었습니다. 일부는 여전히 박세혁을 옹호했습니다. 이건 음모예요. 누군가 우리를 무너뜨리려는 거예요. 하지만 증거는 명확했습니다. 경찰 조사 결과 실제로 건설된 공장은 단 한 곳도 없었습니다. 보여줬던 사진들은 다른 공장에서 찍은 것이거나 인터넷에서 다운받은 것들이었습니다. 투자금 대부분은 상위 리더들의 수익 지급과 박세혁 개인의 사치 생활에 쓰였습니다. 고급 외제차, 해외 부동산, 명품 구매 내역이 줄줄이 드러났습니다. 박세혁은 결국 체포됐습니다. 그는 수갑을 찬 채 경찰서로 끌려가면서도 아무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 표정도 없었습니다. 마치 처음부터 계획된 결말이라는 듯이 말이죠. 피해자는 총 사백십칠 명, 피해액은 삼백이십억 원에 달했습니다. 대부분이 청각장애인이었고 그들은 평생 모은 돈을 잃었습니다. 일부는 집을 잃었고 가족이 뿔뿔이 흩어졌습니다. 한 피해자는 인터뷰에서 수어로 말했습니다. 우리는 단지 평범하게 살고 싶었을 뿐인데 왜 우리만 이렇게 당해야 하나요? 재판이 시작되자 또 다른 진실이 드러났습니다. 내부 고발자 이수민, 사실 그녀는 박세혁의 연인이었고 공동 설립자였습니다.
둘은 이천십삼 년부터 사귀었고 희망그룹을 함께 설계했습니다. 그녀는 검찰 조사에서 말했습니다. 저는 박세혁이 저를 배신하려는 걸 알았어요. 해외 도피 계획에서 저는 빠져 있었습니다. 그래서 먼저 고발했어요. 제 자신을 지키기 위해서였습니다. 하지만 검찰의 추가 조사 결과 놀라운 사실이 밝혀졌습니다. 이수민 명의의 해외 부동산 두 채, 스위스 비밀 계좌, 그리고 투자금 일부가 그녀 개인 명의로 빠져나간 흔적. 그녀는 단순한 고발자가 아니라 처음부터 끝까지 공범이었습니다. 자기 보호를 위해 박세혁을 먼저 배신한 것이었습니다. 검찰은 그녀를 추가 기소했습니다. 이수민은 법정에서 눈물을 흘렸습니다. 저도 피해자예요. 박세혁이 저를 이용했어요. 저는 그의 폭력과 협박 때문에 어쩔 수 없었습니다. 하지만 증거는 그녀가 처음부터 적극적으로 참여했다는 것을 보여줬습니다. 회원들과의 메시지 기록, 허위 보고서 작성 지시, 이탈자, 감시 명령, 투자금 횡령 계획 모두 그녀의 손을 거쳐갔습니다. 피해자들은 배신감에 치를 떨었습니다. 우리가 믿은 건 희망이 아니라 연극이었어. 두 명의 배우가 우리를 가지고 논 거야. 한 피해자는 법정에서 수어로 외쳤습니다. 당신들은 우리의 장애를 이용했어요. 우리가 듣지 못한다고 해서 우리를 바보 취급한 거예요. 이수민은 고개를 숙인 채 아무 말도 하지 못했습니다. 검찰은 두 사람이 치밀하게 계획한 범죄라고 결론 내렸습니다. 박세혁은 전면에서 카리스마로 사람들을 끌어모았고 이수민은 뒤에서 조직을 관리하고 돈을 빼돌렸습니다. 완벽한 역할 분담이었습니다. 둘 사이의 균열은 돈 배분 문제와 박세혁의 해외 도피 계획에서 시작됐고 결국 이수민이 먼저 배신하며 무너졌습니다. 그들이 만든 희망그룹은 처음부터 사기를 위한 무대였습니다. 그리고 청각장애인들은 그 무대 위에서 춤추는 인형에 불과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법정. 피해자석엔 통역사들이 앉아 있었습니다. 수십 명의 피해자들이 방청석을 가득 채웠습니다. 그들은 조용히 앉아 있었지만 그 침묵은 무겁고 슬펐습니다. 피고석의 박세혁은 여전히 아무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마치 이 모든 일이 자신과 상관없다는 듯 무표정했습니다.
이수민은 눈물을 흘렸지만 아무도 그녀를 동정하지 않았습니다. 검사는 최종 의견에서 말했습니다. 피고인들은 사회적 약자인 청각장애인들의 신뢰를 악용했습니다. 그들은 장애를 가진 사람들이 세상과 소통하기 어렵다는 점을 이용해 정보를 차단하고 통제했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사기가 아니라 인간의 존엄성을 짓밟은 범죄입니다. 변호인은 선처를 호소했습니다. 피고인들도 처음엔 좋은 뜻이 있었습니다. 사업이 어려워지면서 어쩔 수 없이 잘못된 선택을 한 것입니다. 하지만 판사는 단호했습니다. 판사는 선고문을 읽었습니다. 피고인 박세혁, 징역 이십이 년, 벌금 오십억 원. 피고인 이수민, 징역 십오 년, 벌금 삼십억 원. 피고인들은 청각장애인들의 간절한 희망을 이용해 조직적이고 계획적인 사기를 저질렀습니다. 피해자들은 평생 모은 돈을 잃었고 일부는 삶의 의지마저 잃었습니다. 이 범죄는 사회적 약자를 보호해야 할 우리 사회에 큰 상처를 남겼습니다. 엄중한 처벌이 필요합니다. 판결이 내려지는 순간 방청석에서 작은 움직임이 일었습니다. 피해자 대표가 일어나 수어로 말했습니다. 이제 우리는 침묵하지 않을 겁니다. 우리도 목소리를 낼 수 있습니다. 우리의 손으로 말입니다. 법정은 조용했지만 그 수어는 천둥 같았습니다. 모든 피해자들이 함께 손을 흔들었습니다. 그것은 박수이자 선언이었습니다. 더 이상 속지 않겠다는, 더 이상 침묵하지 않겠다는 약속이었습니다. 폐허가 된 희망센터. 벽엔 아직도 오래된 문구가 희미하게 남아 있었습니다. 세상을 바꾸자, 우리의 손으로. 그 문장 아래 누군가 검은 매직으로 덧썼습니다. 이젠 거짓이 아닌 진실로. 이천이십일 년 판결 이후 정부는 장애인 대상 투자 사기 예방을 위한 법안을 강화했습니다. 청각장애인 커뮤니티에서는 자체 감시 시스템을 만들었고 의심스러운 투자 제안이 나오면 즉시 공유하고 경고하는 네트워크가 생겼습니다. 피해자들 중 일부는 다시 일어섰습니다. 그들은 다른 장애인들이 같은 피해를 입지 않도록 교육 활동을 시작했습니다. 수어로 금융 교육을 하고 사기 예방법을 알렸습니다. 한 피해자는 말했습니다. 우리는 당했지만 이제는 배웠습니다. 희망은 누군가 주는 게 아니라 우리가 만드는 거예요. 박세혁과 이수민은 교도소에서 복역 중입니다. 그들이 훔쳐간 시간과 돈은 돌아오지 않았지만 피해자들은 조금씩 앞으로 나아가고 있습니다.
어떤 이는 작은 가게를 다시 열었고 어떤 이는 새로운 일을 배웠습니다. 완전히 회복되진 않았지만 그들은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판결이 있은 지 사 년이 지난 이천이십오 년 현재 희망센터 건물은 철거됐습니다. 그 자리엔 작은 공원이 들어섰고 한쪽 구석엔 작은 조형물이 세워졌습니다. 두 손이 서로를 잡고 있는 모양이었습니다. 밑에는 이렇게 쓰여 있었습니다. 진실한 손은 서로를 지킨다. 카메라는 천천히 멀어집니다. 공원 벤치에 앉아 있는 몇몇 사람들이 보입니다. 그들은 수어로 대화하고 있습니다. 그들의 손은 이제 누군가를 맹목적으로 믿는 도구가 아니라 서로를 지켜주는 언어가 되었습니다. 침묵 속에서 꿈을 샀던 그들은 이제 말합니다. 진실의 언어로, 자신들의 손으로. 여러분, 오늘 이야기 어떠셨나요? 앞으로도 이런 좋은 사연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이야기에서 만나요.